안녕하세요. 대치영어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자, 삼십칠 번 주제부터 볼게요. 자, 포유류들은요, 동일한 심장박동수 그리고 동일한 에너지 요구량, 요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심박수가 서로 비슷하고요. 서로 에너지를, 그러니까 필요되어지는 에너지의 양이라는 것도 서로 비슷한가 봐요. 근데 분명히 포유류에 포함되는 인간만큼은 그 원칙에 있어서 예외다. 그럼 심박수도 조금 다를 테고 에너지 요구량 원칙도 인간은 다른 포유류에 속해 있는 동물들과는 조금 다르다. 뭐 이런 얘기를 아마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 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heat, 열이란 is lost, 손실됩니다. at the surface, 표면에서요. 자, so 그래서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가 되겠죠. 그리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해석도 더 비교급 하면 할수록 더 비교급 하게 된다. 자, 바로 보면 the more surface area. 뒤에 보시면 목적어 없죠, 이 자리요. 자, 원래 you have 뒤에 있어야 될 surface area 앞에다가 more를 붙여서 앞으로 뺐습니다. 그럼 표면적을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네가 자, 부피에 대비해서 컴마 the harder, 더 열심히 당신은 움직여야만 한다. 자, hard는 뭐예요? 부사죠? 원래 work를 꾸며줘야 될 부사를 비교급을 만들어 앞으로 뺐죠. 너는 더 열심히 움직여야만 한다. 따뜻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 부피는 같다라고 치면요. 표면적이 넓다는 건 결국 공기 중에 닿는 면적이 크단 얘기고요. 그러면 그럴수록 그 체온 같은 게 더 빨리 떨어지겠죠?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럼 표면적이 크면 클수록 당연히 체온이 더 빨리 떨어지니까 볼륨 같고 surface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열 손실은 크겠죠. 그럼 열을 보충해야 될 필요성 또한 늘어나겠죠. 자, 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변환한 문장 다시 한번 좀 보시면 자, 이렇게 the 비 the 비 구문은 항상 뭐뭐함에 따라서라는 접속사 as를 이용해서 정상적인 두 개의 문장으로 합칠 수 있어요. 기억하실 첫 번째, the는 지우면 되고요. 두 번째, 비교급이 원래 자리로 돌아가면 됩니다. 근데 이 비교급이 돌아갈 원래 자리는 사실 대부분의 경우 동사 뒤에다가 넣으면 틀릴 일이 별로 없어요. 자, as you have 더 뺐죠? More surface area relative to volume. 다시 you must work harder to stay warm. 자, 이렇게 두 가지 구문 기억을 좀 해두시면서 자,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that means that. 자, 두 단어가 똑같아 보이지만 대단히 달라요. 앞에 있는 that은 주어의 기능을 하는 대명사죠. 지칭하는 건 일 번 문장의 내용이요. 자, 앞문장의 뜻은 이러합니다. that 이하입니다. 자, 두 번째 that은 접속사 that이죠. 명사절 접속사 that으로서 생략 가능하며 뒤에는 완전절이 뜰 겁니다. 자, 우리 상식적으로 그렇죠. 작은 생명체들.
자, 이 작은 생명체들은 have to produce, 생산해야만 합니다. heat, 열을요. more rapidly, 더 빨리요. than, 누구보다요? large creatures, 더 큰 생명체보다요. 자, 부피가 같다라는 전체 하, 전제 하에 이제 외부에 노출되는 표면이 더 큰 이 작은 생명체들이 그에 비례해서 그 표면인, 표면이 상대적으로 작은 이 큰 생명체에 비하자면 열 손실이 큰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열을 더 많이 혹은 더 빨리 생산하도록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좋아요. 내용은 일단 이렇고요. 단어 몇 가지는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휘 문제 내기 딱 좋은 파트죠. 자, 작은 생명체가 큰 생명체보다 심박, 심박수가 더 빠르다. 열을 더 빨리 만들어야 한다. 요 얘기고요. 자, little의 반대로 large나 huge 같은 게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뒤에는요, large의 반대로 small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테고요. 그럼 그랬을 때 이 부분 또한 more slowly, 더 느리게, less rapidly, 덜 빠르게, less fast, 역시 덜 빠르게, 이런 식으로 다 반대 표현 같은 걸 이용해서 어차피 뜻 자체는 똑같은 문장으로 바꿀 수 있을 거예요. 각각의 반대말들, 반대 표현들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 번이요. 자, they. 여기서의 they는 little creature, 작은 생명체들은요, must therefore lead, 그러므로 이끌어야만 한다. 완전히 다른 삶의 방식을, 생활 방식을 이끌어야만 한다. 바꿔 말하면 작은 생명체들은 큰 생명체와는 완전히 뭐 삶을 다르게 산다. 이 얘기죠. 자, 예시가 나옵니다. 사 번. An elephant's heart. 코끼리의 심장은 beats, 뜁니다. Just thirty times a minute. 일 분당 삼십 분, 아, 삼십 번 뜁니다. A human's sixty. 자, 여기서의 요건 사실 완벽한 문장을 반복되는 거 다 뺀 거죠. A human's beat, 아, a human's heart. 인간의 심장은요, beats, 뜁니다. sixty times a minute. 원래 이렇게 완벽한 문장을 그냥 반복되는 부분 싹 빼고 간단하게 해요. 인간은 육십 회. 그럼 그 다음 바로 볼게요. 소는 오십에서 팔십 회. 그러나 자, 덩치 큰 애들 다 끝났고요. Little creature, 조그만 생명체가 나왔죠. A mouse is. 당연히 여기에도 heart가 생략된 상태에서 자, 쥐의 심장은 beats, 뜁니다. six hundred times a minute, 분당 육백 회나 뜁니다. 초당으로 치면 열 번 뛴다.
방금 이 번 문장의 이야기에 대한 디테일한 예시가 바로 요거죠. 자, 오 번이요. Every day, 매일마다 just to survive. 그저 생존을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해서. The mouse, 쥐는요. Must eat, 먹어야만 합니다. About fifty percent of its own body weight. 자신의 몸무게의 약 절반 정도만큼이나 많은 양을 먹어야만 해요. 왜요? 심박수가 많이 뛰어야 되니까. 심장이 운동을 해야 되니까. 자, 육 번입니다. We humans, 우리 인간은 by contrast, on the other hand, 반대로, 대조적으로 need to consume, 소비하면 된다. 자, 앞에서 많다, 대조적으로 그랬으니까 적다라는 말이 나오겠죠. Only about two percent of our body weight. 우리 몸무게의 약 이 퍼센트만을 먹으면 됩니다. 음식으로요. 자, 그 목적이요. To supply our energy requirements. 우리의 에너지 요구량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자, 칠 번. One area where animals are curiously uniform. 자, 동물들이요. Curiously. 아주 호기심 가득하게도, 이상하게도, 희한하게도. 세 번째 뜻이 제일 좋겠네요. 동물들은 희한하게도 uniform해요. Same 해요. Identical 해요. 똑같아요. 자, 다시 한번이요. 동물은 참 웃기게도, 참 희한하게도 모두 다 똑같습니다. 그러한 영역 하나가. 자, 영역을 선행사로 받고 뒤에 where 받았죠? 괄호하는 자연스레 완전문. 자, 그랬을 때 주어는 어쨌든 one area, 영역 한 개, 동사 is. 자, 동물들끼리 참 비슷한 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한 영역이 바로 입니다. With the number, 수와 함께입니다. 자, 수치, 어떠한 수치냐? Of heartbeats, 심장박동의 수치에 있어서 참 동물들이 똑같습니다. They have, 그들이 가져요. 목적어 안 보이죠? 평생 동안. 자, 그럼 명사 바로 뒤에 주어 동사 떴으니까 여기에 생략된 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동물들이 평생 동안 갖게 되는 심박수. 그럼 이게 어떻다고요? 동물들이 참 희한하게도 모두 다 똑같다 이겁니다. 자, 팔 번이요. Despite the vast difference in heart rate. 자, 심장박동에서의 엄청난 차이. 자, 그것에도 despite 불구하고, in spite of 불구하고, 전치사로서 그 뒤에 명사가 뜨죠. 자, 컴마 찍고 nearly 혹은 almost라고 써도 상관이 없고요. 거의 모든 포유류 동물들은 have 갖습니다. 약 팔백에다가 million이니까 팔억 회 정도의 심장박동수를 in them, 자기 안에서 갖습니다. 여기서의 them은 누구예요? 모든 포유류 동물들, mammals를 지칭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은 게 주어 자리에 all이 쓰이면요. all 뒤에 나오는 단어에게 수일치하시면 됩니다.
Are 뒤에 만약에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면 has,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이 나왔으니 have, 요런 식이에요. 요거 수일치 하나 유념해 두시고요. 자, if they, 만약 그 포유류들이 live an average life, 평균적인 수명을 산다면 평생의 심박수가 비슷하다, 서로 같다. 자, the exception is humans. 예외가 바로 인간이다. 자, we pass. 우리는 자, 팔백에다가 million, 무려 팔억 회의 심장박동을 딱 이십오 년, 태어나서 이십오 년 이후에 이미 넘어섭니다. And 그리고 just keep on going. 혹은 여기서 on은 생략해도 상관없고요. keep 뒤에 ing만 기억하시면 되죠. 계속해서 간다. 또 다른 오십 년을요. 그리고 무려 십육억 회 정도, 그 남은 추가 오십 년 기간 동안에 무려 십육억 회나 심장박동이 더 뛴다. 자, 여기까지요. 포유류들은 심장박동수도 비슷하고 에너지 요구량 원칙에 있어서도 서로 비슷하지만 인간만큼은 그렇지가 않다. 요 구 번 문장부터 시작해서 뒤에 후반부에 이제 주제, 가장 포인트가 나오죠. 자, 필기 정리 하나 해두시고요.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자, 삼십팔 번 아동문학의 특징과 티비와의 상호작용. 쉽게 얘기하면 앞에는 책이고요. 뒤에는 티비고요. 이 두 가지 매체가 아, 서로 다른가? 혹은 비슷한가? 모르겠어요. 요것만 봤을 때야 아무런 얘기가 없죠. 둘 간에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근데 영어로 the close interaction 이랬습니다. 아주 밀접한 상호작용이 있다. 어쨌든 관계성은 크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책과 티비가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 Interest in ideology in children's literature. 자, 여기까지를 한 방에 때려버리면 아이들의 문학, 책에서요, 이데올로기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자, 그 관심은 하고 얘가 주어죠. 셀 수 없는 관심이라는 게 주어, 단수 취급 arise라는 동사에다가 s 붙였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좀 신경을 쓰시면 좋아요. 일단 뜻은 생겨나다, 발생하다 이런 뜻으로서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얘는 비슷한 단어들이 참 많습니다. 생김새는 비슷한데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도 서로 다르고요. 뜻 자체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어휘 구별 문제로 자주 출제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요거는 신경을 좀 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아동문학에서 이데올로기에 대한 관심은 이런 믿음으로부터 생겨난다.
자, 생겨난다, 비롯된다, happen, s 붙일게요. occur, 역시 또 다른 자동사들, 발생한다라는 동의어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볼게요. That. 자, 어떠한 믿음이냐? Children's literary text, 아동 문학에서의 텍스트가, 글이 are culturally formative, 문화적으로 형성이 된다. And of massive importance. 자, 비동사 뒤에다가 of 플러스 추상명사를 쓰면요. 결국에는 일종의 형용사처럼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of 지우는 순간 importance가 아니라 important가 됩니다. 근데 importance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massive는 자연스레 important가 되면 부사로서 형용사를 꾸며줘야 되겠죠. 해석 자체는 똑같아요. 다시 한번 아동문학 텍스트는요, 문화적으로 형성되며 매우 중요합니다. 어떻게 중요하냐? 교육적으로, 지적으로, 사회적으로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이요. 비동사 뒤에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of 플러스 추상명사 합쳐서 하나의 형용사처럼 쉽게 얘기해서 of 지우고 importance 대신에 important, 형용사요. 그럼 바로 앞에서 명사 꾸미던 형용사는 이제 부사로, 아니 형용사로 바뀐 그 단어를 부사로 바뀌어서 꾸며주면 되겠죠. 자, 결국 여기까지요. that절 안에 있는 내용은 완벽한 문장. That은 하나의 동격 that이 되겠네요. 뭐 which나 그런 걸로 바꿔 쓸 수 없겠죠. 자, 그럼 최종적으로 일 번 문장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아동문학에는 여러 가지 글이 쓰여 있을 겁니다. 이게 문화적으로 형성됐네요. 쉽게 생각하면요. 아동들이 읽어야 될 책은요, 그 부모 세대가 만들어낸 결과물이겠죠. 그 부모 세대의 문화가 그대로 녹아들어가 있겠죠. 당연히 중요하겠죠. 교육적으로도 지적으로도 특히 그 문화를 공유하는 사회 내에서도 중요하겠죠. 자, 요렇다라는 믿음에서부터 생겨난 게 뭐냐? 아동문학에선 이데올로기에 대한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아이들이 보는 책은요, 부모가 보수적인 세대라면 그 부모들의 보수성이 아동들이 보는 책에 고스란히 녹아들겠죠. 거꾸로요. 부모들이 진보적인 세대라고 쳤을 때 그 진보성, 그 진보적인 성향이라는 게 그 아이들이 보는 책에 고스란히 녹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 책을 만든 사람이 부모 세대니까요. 그래서 문화적으로 형성된다. 요 말이 나왔습니다. 자, 이 번 볼게요. Perhaps 아마도 more than any other text. 다른 어떤 텍스트보다도 더 they, 그들은. 자, 여기서의 그들은 누굽니까? 요거죠. 아동문학에서의 특히 텍스트는 다른 텍스트보다도 더 reflect, 반영합니다. society. 자, 앞으로 이렇게 볼게요. 그냥 사회가 아니라 부모의 사회요.
자, as 멋대로 그것이 되길 바라는 대로. 저기서 여기서 it은 뭐예요? 즉 사회죠. 여기서 말하는 사회는 당연히 부모 세대를 말하고요. 자, 또 안 끝났습니다. 두 번째. As it wishes to be seen. 그 부모가 속한 사회가 보여지고 싶어 하는 대로. 자, and 세 번째 as 똑같이 it이요. 그 부모 사회가 무의식적으로 자기 부모 사회를 드러내 보인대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총 세 가지의 as, as, as 이런 대로 사회를 반영한다. 결국 부모가 쓴 글, 문화적인 글일 수밖에 없고요. 그 부모의 생각, 부모의 이념, 부모의 이데올로기가 그대로 그 문학 작품, 즉 아이들이 보는 뭐 책에 녹아들어가 있다. 이 얘기죠. 자, 삼 번이요. Clearly, 분명히 literature, 문학이라는 게 is not, 아닙니다. 자, 뭐가 아니냐? The only socializing agent in the life of children. 자, 아이들의 삶에 있어서 유일하게 아이들을 사회화시켜주는 하나의 대리인은 아니에요. 그럼 문학 말고도 아이들을 사회화시켜주는 요인은 더 있다 이거죠. 자, 부연 설명 보시면 even, 심지어 매체 중에서도, 매체 사이에서도. 그러면 문학이라는 것도 하나의 매체고요. 문학이 아닌 매체 중에서도 뭔가가 아이들의 삶에서 아이들을 사회화시켜주는 하나의 에이전트 역할을 한다 이겁니다. 얼핏 떠오르는 게 뭐 티비도 있을 테고요. 특히 요새는 뭐 유튜브 같은 게 또 많이 떠오르죠. 자, 일단 바로 다음 보시면 사 번. It's possible, 가능해요. To 이하 하는 것은 가주어 진주어. 자, 이렇게 주장하는 게 가능합니다. 예를 들자면. 자, 뭐라고 주장할 거냐? 동사 뒤에 that절이니까 당연히 that은 생략 가능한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요. 뒤에 완전문 뜰 거예요. 자, 오늘날 the influence of books, 책이 갖고 있는 영향력은 is vastly overshaded, 아주 크게 가려져 있대요. 뒤에가 더 크단 얘기죠. 자, by, 누구에 의해서 가려져 있느냐? 티비에 의해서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석하면 조금 곤란한 게 책의 영향력은 티비한테 가려졌다. 얼핏 생각하면 맞지만 아니에요. 책의 영향력은 티비의 영향력에 가려져 있죠. 근데 이 영향력이라는 마치 교집합 같은 이 단어는 두 번 등장하기 때문에 반드시 대명사로 바꿔주죠. 자, 이랬을 때의 대명사 단수라면 that, 복수라면 those를 씁니다. 지금 이 단어가 지칭하는 건 당연히 여기 있는 influence, 단수형이기 때문에 that을 쓴 거예요. 요거 문장 형태 하나 기억해 두시면서 자, 다시 한번 사 번 문장 이런 뜻이네요. 책의 영향력이 예전만 하지 않다. 티비의 영향력한테 많이 밀린다. 요 얘기입니다.
자, 육 번, 오 번이요. There is however, 그러나 있습니다. 자, 뭐가 있습니까? 주어가 나와야죠. 상당한 수준의 of interaction, 상호작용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여기서 considerable, 상당한, 많은 이런 의미고요. 자, 비슷하게 생겼지만 considerate, 너그러운, 인심이 후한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요 두 단어 구별해 두시면서 뒤에를 볼게요. 자, between the two media, 두 개의 매체, 즉 아동문학과 티비 요 둘 사이에는 엄청난 상호작용이 있다. 아, 책이 티비한테 밀렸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책과 티비는 서로 상호 간에 영향을 주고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주제문이죠. 자, 육 번. Many so-called, 많은 소위 children's literary classics, 아동문학의 고전들이 are televised, 티비로 방영된다. And 그리고 the resultant, 결과가 되는, 그 결과 나온, resulting 이렇게 써도 돼요. 새로운 책의 판은 강력하게 suggest, 시사합니다. 쉬운 말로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잠깐만 이야기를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단, 일단 책이 먼저죠. 근데 그 책이 워낙 유명해서 아예 애니메이션처럼 티비로 만들어져서 방영이 됐다고 칩시다. 그 애니메이션이 너무너무너무너무나 유명해져서 다시 그 버전의 새로운 책이 똑같은 내용이지만 그 티비 버전의 새로운 걸 가지고서 다시 책으로 새롭게 낼 수가 있죠. 그럼 문학에서 티비로, 티비에서 다시 책이 또 나왔습니다. 이렇다라는 사실은 아주 강력히 보여준다. That 이하를 viewing, 보는 것, 즉 티비를 보는 것이 can encourage, 장려할 수 있다는 걸 subsequent reading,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독서를 장려할 수 있대요. 뭐 대표적으로 옛날에 그리스 로마 신화가 있었죠. 아동용으로 쉽게 썼다고 칩시다. 이 책이 워낙 아동들에게 읽혀지면 좋은 책이니까 애니메이션화 돼서 그리스 로마 신화 올림포스 뭐 어쩌고였나 하는 뭐 그런 애니메이션이 있었던 걸로 알아요. 그게 그 다음에 다시 일종의 만화책 비슷하게 책이 나왔고요. 엄청나게 많이 팔렸죠. 그 책을 봄으로써 다시 뭐 하게 만드느냐? 티비를 또 보게 만들 수도 있고요. 자연스레 티비를 시청한다는 것 자체가 어? 저것과 관련된 책이 나왔다고 한번 읽어볼까? 하는 마음을 아동들에게 들게 만든다 이 얘기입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칠 번. Similarly, 유사하게 일부 티비 시리즈, 아이들을 위한 티비 시리즈들은요, are published in book form. 책의 형태로 다시 출간되기도 합니다. 네, 똑같은 얘기 또 했을 뿐이에요. 결국 아동문학과 티비와의 상호작용, 아동문학이 티비로 이어지고 티비가 다시 아동문학으로 또 이어지더라. 둘 사이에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존재하더라. 요 얘기였습니다. 자, 필기 정리해 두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